하나님 말씀 창세기 37장 5절에서 11절 말씀, 제목은 요셉이 꿈을 꾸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과 저와 이런 꿈을 꿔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은혜가 있으면 꿈을 꾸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은 꿈꾸는 걸 얘기하면요 싫어합니다. 심지어 한 뱃속에서 나왔는데도 자기 형제인데 칭찬해야지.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시기가 일어났습니다. 5절에 보니까 요셉이 꿈을 꾸고자 형들에게 꿈 얘기를 했습니다. 말을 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했대. 그냥 미워한 것이 아니라 더 미워했대. 야, 저 꿈쟁이 온다. 요셉이 오면 제 꿈쟁이와 꿈쟁이. 아, 그런데요, 우리 이 영적 세계에서도요, 꿈을 안 꾸는 사람이 있으면은, 말하자면 제가 꿈을 꾼다면은 저 정지현 목사 꿈쟁이 온다, 꿈쟁이 온다. 진짜 그래요. 진짜로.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영적 시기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6절에 보니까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오니 우리가 밭에서 곡식 단을 묶어갖고 놨더니 형들이 그 단이 내 단에 대해 절을 하더라. 저거 뭐야, 싸가지 없는 말 아니야? 형이 동생한테 절을 한다고? 와, 더 화가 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화가 나면 안 되고, 와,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는구나. 아, 나도 저런 꿈을 꿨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부모님은 역시 부모야. 근데 보니까 형제들은 그 꿈꾼 걸 보고 막 시기 질투를 엄청 했습니다. 그런데 9절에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 이르되 내가 또 꿈을 또 꿨어. 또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해와 달이 별들이 막 절을 하더라. 아, 뭐야 저거. 그러면은 해, 달, 부모도 다 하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도 뭐라고 했어요? 꾸짖었어. 근데 여기서 볼 때는 그런 꿈을 꿨으면 아버지한테만 해야지, 이 뜻이 든 것입니다. 거기에서 꾸짖었다. 근데 왜 뒤에서 왜 그렇게 꾸짖었다는 것을 왜 그런가 봤더니 11절에 그의 형들이 시기하기를 아버지는 그 말에 간직했다. 그래요. 아, 저놈이 아버지한테 말했으면 야, 그거는 말하지 마라. 네 형제들이 시기한다. 이러고 가르쳤을 거 아니요. 근데 거기서 막 말을 했으니까 꾸지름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러분과 저와 잘 몰라서 처음에 저도 은혜 받았을 때는요 막 아, 내가 이런 꿈 꿨어. 저도 막 엄청 혼났습니다. 시기해갖고 심지어 굉장히 가차운 사람도요 저한테 막 찔러요. 저 같은 경우는요 목사님들이 나를 찔렀네. 일반 성도가 찔른 게 아니라 목사님들이 나보고 야, 너 미아리 가서 돗자리 깔어. 야, 너하고 나하고 색깔이 틀려. 교회 오지 마. 나 막 그러네. 아, 교회 오지 말래. 색깔이 틀리다고. 그래서 제가 얼마나 더 기도했어. 하나님. 근데요 참 이상해요. 조용히 하고 저 쌈나이다 그런 사람은요 은혜가 없어. 이런 일 저런 일 별일 별일 다 당할 때에 그가 은혜 받더라고요. 문제가 있는 사람이 은혜 받습니다.
아멘.
무슨 문제가 있다면 아버지 아버지 이러니까 은혜 받는 거야. 근데 별일 없으면 가만히 있으면 오늘이 좋습니다. 아, 그래요. 요대로 요대로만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대로 가는 거야. 그런데 아버지 내가 이럽니다. 기도했더니 능력 받는 거야. 요셉이 꿈꾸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에 여러분과 저와 믿고 나갈 때 하나님 해주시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는 건 놀랍습니다. 창세기 28장 12절에 보니까 여러분과 저와 그런 꿈을 꿨다면 신날 겁니다. 저도 우리 교회 여기에 불기둥 탁 내려오고 나서 제가 어릴 땐 그 생각을 해요. 불기둥이 탁 내려와갖고 내가 불 속에 있고 마귀가 서로 해갖고 아주 그냥 비닐가 오고듯이 우그러버려 없어져 소각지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것처럼 아, 하나님이 계셔 계셔. 그럴 때 좌절하다가니 일어나고 일어나고 오뚜기가 그렇죠? 오뚜기 그런 것처럼 그렇습니다. 12절에 보니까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서 그 하늘에 닿다. 할렐루야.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그런 기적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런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나도 여러분도 다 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꾸짖지 않고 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아, 오르락 내리락 한데 사닥다리 위에 올라갔다 내려. 아, 상상해 보세요. 아, 멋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22절에 보니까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 하나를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내가 사닥다리를 그 꿈속에서 이렇게 버개비를 피고 잤던 그 돌이 아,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할 거야. 아, 거기다 세워놓고 기름을 붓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래, 돌을 갖다 돌베개 보고서 꿈을 꿨는데 그렇게 했다더니 아, 우리 교회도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한다면은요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니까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다. 그 꿈꾼 자리를 하나님께 반드시 드리겠다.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에게 보여준 것을 와 그래 하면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더라. 그런 것입니다. 민수기 12장의 6절에 보니까 이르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할렐루야. 지금도 하나님께서 그와 대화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계를 돌아가는 거 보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군가 지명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모세에게 그렇게 하셨죠. 그래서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처럼 여러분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지금 시대는 참 좋아요. 옛날에는 딱 모세 누구 이렇게 한 명만 지명했는데 지금은 모든 사람이 만민의 다 대제사장이다. 만민이 대제사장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에 보니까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고, 할렐루야. 꿈에 하나님하고 말해봤어요? 말해봤어요? 아, 그것도 자랑 같으네. 지금 자랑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금 모세처럼 이렇게 하신다는 걸 말해요. 저는 꿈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누구야? 너 이렇게 해라. 네, 네. 아, 제가 그랬습니다. 아, 그러대. 권호석이를 데려와라. 깨고 나서 야, 어떻게 신랑 이름 알지? 제가 이제 웃어가면서 그랬어요. 하나님은 다 알아요. 예, 그런 것처럼 모세한테 대화했듯이 제가 하나님하고 대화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래요. 그래 속으로는 말 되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말이 되는 말입니다. 되지도 않는 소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면 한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신다. 그럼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내 종 모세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 중에서 충성함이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일에 충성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니까 하나님 어떻게? 야, 너 이쁘다. 너 이쁘다. 하나님 이쁘다고 보면 문제가 해결되는 거야. 예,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8절에 보니까 그와는 내가 대면하며 명백히 말하고, 그와 대화하고 그와 대면해서 말을 하고 명백한 말을 한다. 은밀한 말로 같이 대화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여호와의 형상 보지요? 여호와의 형상 봤습니다. 여기에. 아, 그랬더니 제가 하나님 저기 꿈속에서 이 해가 막 이렇게 저기 구름이 가리면 해를 보는 듯이 하나님이 구름이 가려서 이렇게 하늘 다 차려고 하나님 쳐다 이러고 웃어. 이러 웃대. 계속 웃대. 그런 꿈을 제가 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본 거야. 근데 꿈속에서 또 이제 야 누구야 내가 네 아버지다 하고 내 꿈에 봤습니다. 그랬더니요 하나님 보면 죽어 바로 그러대. 근데 여기는 하나님이 대화하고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보면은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 가, 또 주여 주여 하는 자는 못 가. 다 성경에는요 하나는 이렇고 하나는 이렇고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 내가 아는 거 가지고 이거야 이러면 안 돼. 왜냐하면은 주여 주여 하는 자는 천국 간다 뜻은 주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천국 가고 주님의 뜻이 아닌 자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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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했더니 싸가지 없는 건 지옥 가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돼요? 주여 했으면은 주님의 뜻을 쫓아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2장 보니까 느부갓네살이 다스리는 지면에서 그때에 또 꿈을 꿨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이렇게 꿈을 하나님이 이렇게 나라에 뭐가 된다 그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왕이 그의 꿈을 꾸자 야 너들 내 꿈을 해석하는 사람들 데려와봐. 아 그랬더니 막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들 막 마술사 막 데려왔네. 그들이 해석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해석을 못하면 니네 죽여버린다. 아 막 이러고 막 굉장히 그냥 이게 무슨 희한한 꿈이다. 해석을 못하니까. 그리고 나서 요셉이 와서 아 왕이여 그러면서 내게 말씀하옵소서. 그리고서 다 듣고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써요? 와 너가 진짜구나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함께 주시면은 꿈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셉의 꿈을 해석하길래 하나님 제가 꿈을 많이 꾸는데 뭐가 뭔지를 알아야지요. 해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더니 그 꿈 이야기를 하면요 쫙 하나님 떠오르게 해주셔. 할렐루야. 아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 아 기도하고서 말해 그러대. 또 나보고 기도 않고 말한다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그 은혜를 주셔서 그 말을 들으면 하나님이 쫙 펼쳐줍니다. 그랬더니 어 그래요? 나는 기도를 해야 돼.
이렇게더라고요. 물론 기도해도 돼요. 하나님이 주는 거 다 각각입니다. 기도해야 응답받는 사람이 있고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영감을 쫙 주는 사람이 있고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미리 주신 사람은 척 들으면 착이야. 예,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하실 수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41장 25절에 요셉이 바로에게 아리어 바로의 꿈을 하나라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라. 하나님이 너 이렇게 이렇게 해 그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배요, 일곱 좋은 이삭은 일곱 배니 그 꿈은 하나라 하나로 농사가 되고 안 되고 이렇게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은 하시는 거야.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가면은 하나님이 해 주실 거다 할 때에 여러분과 저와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창세기 42장 6절에 보니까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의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이 형들이 와서 그 앞에 땅에 엎드려 절하매. 아까 본문에 어떻게 써요? 형들이 백단에서 요셉이 백단이 이렇게 서 있으니까 형들 백단이 와서 백단이 절을 했다겠어요? 그런데 이들이 와서 절을 하는 것입니다. 예언의 꿈을 꾼 겁니다. 근데요, 제가 개척을 했을 때에 막 달이 막 저를 따라와요. 달이 꿈에 막 달이 따라와. 그래서 야, 희한하다. 어떻게 달이 따라오지? 그랬더니 개척하고 나니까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도와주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인천에 개척할 때 그렇게 막 달이 따라오더니 또 이제 여기로 이사 오는데 이사 와서 계약을 딱 했는데 그날 밤에 또 달이 또 따라와. 먼저 따라왔던 달이 따라오네. 희한하다. 그때는 처음에 몰랐어요. 왜 그랬지? 그랬더니 달이 따라오니까 좋긴 좋구나. 나쁜 건 아니지. 그죠? 그래서 누구한테 얘기했더니 일평생 달이 따라오는 꿈 한 번도 못 꾸는 사람이 있디야. 그래 나 두 번이나 꿨네. 그랬더니 나를 도와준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것이에요. 그런데요, 놀랍게도 또 하나님이 돕게도 오고 또 가기도 하고 이러고도 그러고 돼. 근데 어느 날은 여기서 기도를 쫙 하는데 저희 어머니가요, 호텔의 주방장에 모자를 쫙 쓰고 하얀 옷을 입고 주방에서 딱 걸어 나와 환상에.
이게 뭐지? 그랬더니 그날부로 주방 나오더라고. 야, 난 그거 보고 놀랬어요. 근데 그날 나오는데 자기 딸이 문제가 생겨서 딸네 가서 뭐를 해야 된대. 아이를 봐줘야 된대. 그러면서 나오대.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것도 미리 아는 거야. 나올 줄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미리미리를 다 가르쳐 주시고 하는 거 정말 놀랍다. 그러죠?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은 지금도 운행하시고 인도하시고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참 제가 언젠가 또 꿈을 꿨는데 별이 은하수별이 따라와요. 또 따라와, 또 따라와. 야, 은하수가 어떻게 막 엄청난 거야. 하늘에 별들이 다 따라와서 야, 희한하다. 그랬더니 에이, 목사 저거는 목사들이 쫓아오는 건데 무슨 뭐 목사도 안 되는데 목사가 쫓아오겠어요. 누가 그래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네. 아, 그래요? 근데 제가 부흥강사 처음 할 때에 양평 금식 기도회 가서 부흥회에 부흥강사 첫 스타 끊었습니다. 제가 첫 스타로 거기 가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한테 동창한테 야, 나는 부흥회를 가는데 어떻게 거기 목사님을 내놓으라 하신 분들이 금식하고 막 그런 목사님이 오는데 어떻게 내가 거기 가서 말씀을 전하냐. 야, 큰일 났다. 우리 친구, 야, 거기 앉아있는 사람은 사람으로 보지 마. 목사로 보지 마. 고구마가 있다고 그래. 고구마. <laughs> 나오고 그래. 고구마 있다고 그래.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하라는 거예요. 야, 어떻게 사람을 고구마로 생각하냐. 야, 그렇게 해. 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 떨려서 못해. 야, 그럼 너 앉아있어. 내가 너라도 고구마라고 할게. 내가 웃어가면서 그래서 근데 왔대 진짜. 아, 그랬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지나고 보니까 아, 그런 것이 그렇구나. 아, 목사님들 가서 또 외국에 가서도 신학교 가서 또 가서 말씀을 전해. 아니, 목사들 내놓으라는 목사님 많은데 신학교 가서 나보고 말씀을 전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야, 그렇구나. 신학생 별이지. 은하수 별이지. 그래서 내가 아, 그렇구나 하고 또 놀랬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미리 아시고 우리 이렇게 할 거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27장 29절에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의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저에게 이런 꿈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서 네가 내가 너에게 아브라함 같은 복을 주마. 그리고 우리 같은 소리 이렇게 쳐다보고 네 아버지래. 우리 아버지는 아닌데 아버지야. 근데 아버지라니까 아버지대. 근데 보니까 네가 복을 빌어주면 복이 갈 것이고 저주하면 근데 진짜 막 망해라 이렇게는 안 했는데 뭐 그딴 게 있어. 그러고 속으로 막 열분이 나잖아요. 그러면 일이 벌어지더라고. 아, 희한해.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리고 또 촉 막 복을 밀어주니까 복이 가더라고. 믿고 할 때에 하나님이 기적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믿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